언제부터 찍었어?
지금 처음 찍는 거야?
그래. 언니 언니 예술이 그거 신청했어.
노래하는 거지. 노래. 네, 그 앞에 네. 똑같은 소리, 음역이 똑같아야 돼. 음역이 이런 데서 이런 데서.
이게 뭐 저랬대.
Rabonglog.
찍고 있는 거야? 네, 이제 찍어요. 너무 화나요. <laughs> 진짜. 아, 왜 이렇게 더운 거야, 진짜. 차는 왜 이렇게 막혀? 뭐야? 이게 뭐야? 똥인가? 새똥 아니죠, 언니? 새똥 아닌 것 같은데?
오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Rabonglog.
우리 연출 밥이에요.
집 가는 중.
Rabonlog.
저희 리허설 왔어요. 워킹 리허설 하신대요. 드디어 탑 시간. 너무 힘들어요. 신발 못 하겠어. 아. 저희 아, 일 번 끝났어요. 파이팅!
이제 담배 피러 나가야 돼요.
아. 파이팅! 소프라노 파이팅!
김재수입니다.
목소리 너무 좋으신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 그 얘기는 좀 크게 해주세요.
목소리 너무 좋으세요. 야, 니 왜 거기 있어?
일로 와봐. 사진 찍자.
니 왜 우리랑 담 쌓고 지내?
어? 내가 언제?
방금.
어? 아, 동영상이구나.
일팔, 파이팅! 일팔, 팔 만들어.
팔, 팔.
파이팅! 일팔.
Rabonlog.
출근. 아.
부은 게 보여?
어, 이렇게. 진짜 어떡하냐.
넘어졌어요.
어, 혹 났어, 혹. 헐. 와, 마에스트로! 네, 최고, 최고. 와, 여기 에버랜드 같아요, 언니.
민규 오찬수 첩장이 더 에버랜드 같아. 사파리.
사파리. 아, 정 떨어져.
음, 아, 이름? 안 받네. 전화 안 받네.
아.
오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퇴근.